자동결재선 설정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회사에서는 체계적인 의사결정을 위해서 정결 위임 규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무적인 목적으로 물품을 구매하는 경우 구매 가격에 따라 팀장 또는 본부장까지 결재를 수행하며 금액이 아주 큰 경우에는 대표이사까지 결재선에 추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흔하게 결재 요청하는 휴가 신청서의 경우에도 팀원은 팀장까지 결재를 맡고 팀장의 경우에는 본부장까지 결재를 맡는 규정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결 규정을 기한자가 모두 숙지하고 결재선을 지정해야 하지만 자동으로 기한자의 직위 또는 직책에 따라 결재선 정보를 제공한다면 신규 입사한 직원도 어렵지 않게 결재선을 지정할 수 있겠죠. 자, 정결 규정에 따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직도의 위치에 따라서 어떤 팀원은 예를 들어서 어떤 팀원은 이제 팀장, 실장, 부분장, 대표이사까지 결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팀원은 팀장 결재 없이 바로 실장, 부분장, 대표이사, 또 어떤 팀원은 팀장 결재 이후에 실장 결재 없이 바로 부분장, 대표이사 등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의 결재를 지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결재 유형을 자기의 소속된 부서 정보 또 본인의 직급 직책을 다 고려해서 이런 것들을 지정해야 되지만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해준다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케이스의 결재선 정보를 쉽게 정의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다우오피스에서 제공하는 자동결재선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제약 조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시스템적인 설정값에 의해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모호한 경우가 발생이 되고요. 이러한 경우의 케이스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동결재선을 사원, 대리, 차장, 부장, 이사, 사장 이렇게 자동결재선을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사원 A라는 사람이 결재를 올리려고 하는데 자동결재선에 따라서 대리와 차장이 다음 후 결재자로 지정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해당 영업 1팀에는 대리 직급 2명, 차장 직급 2명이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자동결재선에 따라서 자동결재자를 지정해주기 모호한 경우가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를 회피하기 위해서 우선 기본적인 룰은 그렇습니다. 조직도상에서 가장 위에 설정된 사용자를 무조건 할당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시 화면을 보시게 되면 해당 부서원 중에서 차장 직급이 지금 2명이 있어요. 그러면 이 직급 2명 중에서 결제 조직도 관리에서 부서원 지정을 할 때 순서상 가장 위에 존재하는 사람을 우선 배정하게끔 자동결재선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서원 지정을 할 때 동일 직급이, 그러니까 동일 직위에 대한 사람이 2명 이상 존재를 할 경우에는 이 동일 직위에 대해서도 어떤 사람이 더 우선순위가 높은지를 고려해서 부서원 정보를 설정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된 정보는 무조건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기한자한테 제공되는 자동결재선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는 그 결재선 정보일 뿐이고요. 기한자가 필요에 따라서 결재선에 있는 자동결재선으로 지정된 사용자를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단 기본적인 조건들은 이러한 조건에 의해서 설정이 된다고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